부산 광안리 해수욕장에 인접해 있는 민락골목시장이 젊은 층에게 주목받는 시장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2년 전부터 시작한 피크닉 용품 무료 대여 서비스가 좋은 반응을 얻고 있기 때문인데요. 문화관광형 시장 사업을 통해서도 크게 변모해가고 있는 민락골목시장에 이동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 인근에 위치한 민락골목시장입니다. 작은 골목들을 중심으로 지난 1983년 개설된 이곳은 내부로 들어서면 아기자기하면서도 깔끔한 모습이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천장에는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편하게 장을 볼 수 있도록 아케이드가 설치돼 있고 꽃말이 적힌 조형물과 새장 모양의 조형물은 마치 정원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민락골목시장은 중소벤처기업부의 문화관광형 시장 사업에 선정되면서 지난 4년 동안 이처럼 많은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민락골목시장에서는 문화관광형 사업을 통해서 우선은 시장의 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출입구 네 곳을 모두 바꿨습니다. 환하게 바꾸고 저희 동그란 간판 통일성 있게 바꿨고요. 그리고 공동 매대도 저희가 통일성 있게 설치를 해서 앞에 가격 원산지 같은 것도 자석으로 다 붙이고, 저희가 바다에 가까이 있지만 시장에 저희 수영구의 정원이 되고자 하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저희가 민락골목 정원이라는 컨셉을 잡고.
이곳 민락 골목시장에는 이처럼 우물이 그대로 자리 잡고 있어 아이들의 체험활동 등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면서도 민락 전통시장만이 가진 옛것은 잘 보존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지역이 보면 난민촌이었어요, 옛날에. 이 동네에 우물이 여기뿐만 아니라 한 10, 15군데 정도가 있었어요. 그게 이제 지금 살아있는 것이 세 군데가 남아있어요. 세 군데 남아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메어진 상태고, 우리 시장에서 어린이 시장 보기 체험도 하고 했는데 어린이들이 와가지고 시장 물건도 사면서 여기 와서 체험도 하고 물도 퍼보기도 하고, 예, 자기네들 그 씻고 산 과일이라든지 그런 걸 갖다가 한번 씻어보기도 하고.
특히 민락골목시장은 해수욕장에 인접해 있다는 점을 활용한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고객들의 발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5월부터 10월까지 일정 금액 이상을 구매하면 바다 피크닉에 필수적인 파라솔과 그늘막 텐트, 캠핑 의자 등을 하나의 세트로 묶어 모두 무료로 빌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도 바닷가를 끼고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서 혹시나 싶어서 시작한 것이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그래 좋은 반응을 얻게 된 것 같아요. 피크닉 대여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한 2년 동안에 하면서 우리 고객들이 많이 찾아왔다는 사실입니다. 한 3,000명 이상 우리 시장을 찾아와 주셔가지고 그래서 구매도 하고 구매한 영수증을 가지고 또 우리 피크닉 세트를 갖다가 빌려 가가지고.
이처럼 특별한 마케팅 전략으로 민락골목시장을 찾는 고객들이 크게 늘면서 상인들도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고객 증가가 매출 증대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보다 손님이 그것 때문에 느신 것 같아요.
그렇죠. 젊은 애들이 너무 많이 와요, 요즘은. 아무래도. 옛날에는 별 젊은 사람이 없었는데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요.
저것 때문에요.
요거 때문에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또 와서 이렇게.
예, 구매도 해가고. 아무래도 먹거리를 아무래도 구매를 많이 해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럼요.
그래서 좋으시겠네요.
<laughs>
민락골목시장만의 획기적인 마케팅으로 입소문이 나면서 시장은 피크닉철이 아니어도 젊은 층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상황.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는 물론 부산에 여행 오면 꼭 들러야 하는 필수 여행 코스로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인스타 검색해보고 그렇게 왔어요.
와보시니까 어때요?
아, 되게 좀 색다른 것 같아요. 공방이랑 맛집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그냥 맛있다 해서 왔는데 공방이랑 같이 있는 줄 몰랐어요. 약간 시장 매력인 것 같기도 하고.
문화관광형 시장 사업 선정과 차별화된 마케팅을 통해 하루가 다르게 성장해가고 있는 민락골목시장. 무엇보다 젊은 층의 유입이 크게 늘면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전통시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ESTV 뉴스 이동규입니다.